삶 그리고 사주의 일진사주명리학 제780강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양력으로 2020년 12월 25일 성탄절이 되겠고요. 음력으로는 2020년 11월 11일입니다. 오늘 명식 경자년 무자월 임인일이 되겠고요. 오늘의 일진은 임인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살펴볼 사주 명식은 일간은 임수가 되겠고요. 임수일간이 태어난 월령은 자월이 되겠습니다. 자, 임수자월생 어떻게 배합을 하는 것이 가장 좋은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배합을 한다고 할 때는 뭐냐면 육친을 하는 사람들은 뭐 재성이 많으면 돈을 많이 벌 것이고, 관성이 있으면은 <clears throat> 명예를 얻을 것이고, 뭐 재관이 같이 있으면 뭐 부귀를 같이 얻는다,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어떤 분들은 오행이 모두 다 있어야 뭐 좋다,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하실 수는 있는데, 사주의 배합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가장 가장 중화를 잘 이룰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바로 좋은 사주가 되는 거예요. 좋은 사주. 중화라고 하는 것 다시 한번 강조해 말씀드리지만, 중화는 딱 두 가지를 중화를 시켜야지 좋은 거죠. 뭐냐면 왕쇠라고 하는 거예요. 왕쇠. 왕하냐 약하냐, 왕쇠. 그 다음에 뭘 또 중화를 해야 되냐면 여기다 더해서 그 다음에 한열이라고 하는 것을 중화를 해야 돼요. 그래서 왕쇠도 중화가 이루어지고 한열도 중화가 이루어지게 되면 전체적인 중화가 이루어지는 것이고요. 만약에 왕쇠는 어느 정도 중화가 이루어졌는데 예를 들어서 한열이, 즉 사주가 너무 차갑다거나 아니면 사주가 너무 뜨거워서 중화가 안 된 것도 결코 좋은 사주는 아닌 거고요. 또 어느 정도 한열, 즉 예를 들면 이제 적정한 한열이 중화가 잘 됐는데 왕쇠가 너무 안 돼 있어도 이것도 문제가 되는 거죠. 예를 들면 일간이, 예를 들어서 신금 일간이 6월, 금왕절인 6월에 태어나게 되면 일간은 왕쇠적인 차원에서 놓고 보게 되면 일간은 왕한 사주가 되죠. 그 왕한 사주를 어떻게 해야 된다? 중화를 시켜줘야 되는데, 일간이 왕하게 되면 대체적으로 관성을 쓰게 되는데, 그거는 일간의 특성에 따라서 관성을 쓸 수도 있고 아니면 식상을 쓸 수도 있는 건데, 양간의 경우에는 대체적으로 관성을 쓰는 것을 좋아하고요. 음간의 경우에는 대체적으로 식상을 쓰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신금 같은 경우에는 상관인 임수로서 설기에서 도세주옥하는 것을 좋아하는 거고, 그 다음에 양간인 경금이 6월에 태어났을 땐 양인격이 되기 때문에 이때도 뭐 경금이 6월에 태어나거나 신금이 6월에 태어나면 둘 다 일간은 왕하죠. 그래서 경금이라고 하는 것은 화로서 정화로서 단련하는 거고, 신금은 임수로서 도세주옥하는 것으로 이렇게 쓰게 되면은 그렇게 짜여지게 되면 왕쇠라고 하는 것은 어느 정도 중화가 이루어지게 되는데, 만약에 6월에 태어났는데 신금 일간이 임수를 쓰는데 화가 한 점도 없다. 그러면 일간 자체에 왕한 것은 어느 정도 설기돼서 중화가 되어 있는데 사주 전체는 차갑죠. 그러면 이것도 중화가 완벽하게 된 건 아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신금이 6월에 태어나서 임수를 쓰면서 화도 같이 있게 되면 왕쇠와 한열을 같이 중화시킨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일진 강의에서 그런 걸 설명할 때, 그래서 핵심 포인트가 되는 것은 어떤 일간이 어느 월령에 태어났느냐가 그만큼 중요한 겁니다. 이 월령이라고 하는 그런 개념 안에는, 월령이라고 하는 개념 안에는 바로 이 왕쇠라고 하는 개념과 한열이라고 하는 개념을 동시에 가지고 있다. 월령이라고 하는 것은 계절을 뜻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계절. 여름이라고 하는 것은 화가 왕하면서 뜨겁죠. 그 다음에 겨울이라고 하는 때는 수가 왕하면서 춥죠. 그 다음에 인묘진 봄이라고 하는 것은 목이 왕하면서 따뜻하고, 그 다음에 신유술 가을이라고 하는 것은 서늘하면서 금이 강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런 것의 개념이 다른 지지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월지, 월령의 그 내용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일간과 월령을 먼저 비교해 놓고 나서 나머지 글자를 가지고 배합하는데, 그 배합은 뭐예요? 왕쇠와 한열을 갖다가 배합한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것이 기본적으로 사주를 보는 그러한 기본적인 방법인데, 이것을 간과를 하고 뭐 신살이라든가 아니면 여러 가지 뭐 잡단 포태법이라든가 이런 걸 가지고 사주를 배합하게 되면 잘못된 배합을 한다는 얘기예요. 자, 임수가 자월에 태어났으면 양인격이죠. 그죠? 수가 왕한 양인격에 해당이 되죠. 그럼 양인격에 해당이 되니까 일간 자체가 왕쇠를 놓고 보게 되면 굉장히 왕한 사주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하지만 자월이라고 하는 계절은 어떻게 됩니까? 매우 차가운 그러한 계절이 돼요. 그래서 임수가 자월에 태어나게 되면 왕한 일간을 갖다가 적절하게 통제시켜주는 것이 필요한 거고요. 그 다음에 자월의 차가운 그러한 기운을 갖다가 좀 따뜻하게 해줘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왕한 일간이라고 하는 것은 임수가 자월에 태어났을 때는 무토로서 왕한 임수를 갖다가 제방하는, 통제하는 역할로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자월은 춥기 때문에 뭐가 필요하다? 병화로서 조후 따뜻하게 해주면서 약한 무토를 갖다가 도와줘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주라고 하는 것을 어디에 중점을 두고 봐야 된다? 바로 이 중화라고 하는 것에 방점을 두고 봐야 되는데, 중화는 어디에 있다? 왕쇠와 한열을 중화하는 것에 있다. 그것은 어디를 봐야 된다? 일간과 월령과의 관계를 추론해 놓고 봐서 그렇게 배합을 하는 것이 정법이다라고 이렇게 놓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른 이론보다는 이 음양오행의 생극제화를 명확하게 판단하는 것이 사주를 보고 사주를 공부하는 가장 쉬운 방법이다라고 제가 강력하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강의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죠.
자, 다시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오늘 명식은 임수일간이 자월에 태어난 사주 명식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임수라고 하는 것 일간이 되겠고요. 자, 음양으로 구분하게 되면 임수라고 하는 것은 양에 해당이 되는 수라고 해서 양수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내일 공부하게 되는 계수라고 하는 것은 음에 해당되는 수죠. 같은 수입니다. 임수도 수, 계수도 수. 단 달라진 것이 뭐야? 음양이 달라진다. 하나는 양의 기질, 즉 남성다운 기질을 가지고 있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계수라고 하는 음수는 여성스러운 개념을 가지고 있다. 꼭 음양을 남녀로만 구분한 게 아니라 서로 대립된다라고 하는 것, 서로 상대된다라고 하는 그런 개념으로서 남녀로 제가 구분을 한 것이지만 뭐 다른 것으로도 구분할 수가 있죠. 넓다라고 하는 것에 대비되는 것은 뭐예요? 좁다가 될 것이고, 높다에 대비되는 개념은 낮은 것이고요. 크다에 대비되는 것은 작은 개념이죠. 양수라고 하는 것이 크고 넓고 넓은 물이라고 하면 뭐예요? 음수는 작고 아담한 그런 물이 되겠죠. 그죠? 그러한 개념으로서 생각하시면 되고, 크고 넓은 물은 뭐예요? 바다라든가 강이라든가 호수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대해수라고, 그래서 임수를 비유를 하고요. 이 양수인 대해수의 대해수에 대비되는 계수라고 하는 것은 작은 물이기 때문에 우로수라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물론 우로수라고도 할 수도 있고 옹달샘이라고도 할 수 있고 접신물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하지만 우리가 강학이죠. 이게 가르쳐주고 하는데 좀 이게 좀 단어를 좀 우아한 단어를 쓰는 것이 서로 좋겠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또 다른 사람들한테 이렇게 또 명리를 가르칠 때 임수는 바다, 그 다음에 계수는 비, 이렇게 하기보다는 임수는 대해수, 큰 바닷물과 같고, 계수는 우로수, 하늘에서 내리는 비, 이슬, 날씨가 추워지면 서리 내지는 눈도 해당이 될 수가 있다. 내지는 작은 산사 같은 데 가면 졸졸졸졸 흐르는 계곡물이라든가 아니면 옹달샘 같은 경우 집에서 있는 정화수에서 나오는 집에 있는 정수기에서 나오는 그런 물들도 다 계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서로 성향이 다르고 용도가 다르죠. 임수라고 하는 것은 큰 물이기 때문에 큰 물 같은 경우는 잘 가두어 놓게 되면 농업용수, 공업용수, 여러 가지 생활용수 같은 걸로 쓸 수가 있겠고요. 계수 같은 경우는 작은 물이기 때문에 가둬봤자 오히려 의미가 없다. 작은 물을 가두겠다고 제방 쌓아놓으면 제방에 물이 다 흡수돼 가지고 물 자체가 없어져 버리죠. 그래서 물이라고 하는 것은 큰 물을 가두어야 용도가 있는 것이고, 임수라고 하는 것은 물의 양이 어마어마한 물이기 때문에 충분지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충분한다라고 하는 것은 부딪힐 충자에다가 달릴 달릴 분자죠. 그래서 우리가 분주하다 그러죠. 분주하다. 그리고 충분한다라고 하는 것은 쉽게 말하면 뭐예요? 차가 제어 장치가 없이 브레이크가 들지 않는 차가 시속 100km, 150km를 질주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차를 세울 수가 없어요. 나무가 있으면 부딪혀야 되는 거고요. 옆에 뭐가 있으면 다 부딪히고 계속 질주할 수가 없죠. 광란의 질주라고 하죠. 충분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런 거예요. 물이 가만히 있지 않고 확 쓸려서 내려가는 것을 바로 충분한다라고 하는 그런 성지, 충분지성이라고 하기 때문에 임수라고 하는 것은 그러한 충분지성을 잘 통제할 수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임수의 용도가 있느냐 없느냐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임수라고 하는 것은 왕했을 때, 신왕했을 때 항상 무토로서 제방을 하는 것이고요. 기토는 임수를 제방할 공력이 100% 없다라고는 말씀드릴 수 없지만 기토 가지고 임수를 제방하기는 거의 불가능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한강물이 흘러가고 있는데 그거를 막겠다고 한 삽에 모래를 갖다 붓는 거와 똑같습니다. 이것이 기토인 것이고요. 그런 물을 가두기 위해서는 큰 어마무시한 토목공사를 해야 되는 거죠. 그것이 바로 무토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임수가 왕했을 때 임수를 제방하고 임수를 통제하기 위해서는 작은 흙이 아니라 큰 흙, 즉 무토라야지만 임수를 제방할 수 있고, 임수 자체가 왕했을 때 무토를 쓰는 거기 때문에 수가 왕하면 그냥 물만 많아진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수가 많으면 어떻게 돼요? 사주 자체가 한습해진다, 차가워지고 습해진다라고 하는 것을 꼭 명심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임수가 왕해서 무토를 쓸 때는 이거는 세트 메뉴로서 같이 병화를 같이 아울러서 쓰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단 계수 같은 경우에는 작은 물이고 우루수이기 때문에 토를 보는 것은 결단코 좋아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계수는 사람이 마실 수 있는 음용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물이 탁해지면 안 되죠. 사람이 먹을 수가 없습니다. 쉬운 말로 사람이 먹을 수 있는 물은 색이 시장에서 파는 콜라라든가 이런 것이 아니고 그냥 순수한 물은 뭐예요? 무색, 무취해야지만 좋은 물이죠. 그리고 물이 탁하거나 물에서 냄새가 나거나 하게 되면 그 물은 용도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계수라고 하는 것은 음용수와 같아서 청징함을, 맑고 깨끗함을 좋아한다. 근데 예를 들어서 흙을 보게 되면 흙탕물이 되기 때문에 무토는 왕했을 때 임수는 왕했을 때 무토를 쓰지만 계수는 왕하더라도 무토, 기토를 쓴다, 안 쓴다? 쓰지 않는다가 정답입니다. 물론 경우에 따라서 계수가 해자월이 태어나서 임수가 투출하는 경우에는 그때는 무토를 부득이하게 쓸 수는 있겠지만은 일반론적으로 계수의 특징은 토를 쓰지 않는 것이 정법입니다. 그래서 계수가 왕하다고 정관인 무토를 보면 좋다라고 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거는 내일 계수할 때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오늘은 임수 이렇게 정리를 해두시면 되겠고, 임수일간이 태어난 월령 자월이라고 하는 계절입니다. 자, 12달이 있어요. 인월, 묘월, 진월, 사월, 오월, 미월, 그 다음에 신유술월, 해월, 자월, 축월 이렇게 있는데 이 중에서 가장 음의 기운, 수의 기운이 강한 계절이 바로 이 자월이고요. 계절로는 겨울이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월지라고 하는 월간도 아닙니다. 월지입니다. 월지. 월간과 월간은 월의 천간을 뜻하는 것이고요. 월지는 월의 지지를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제가 말하는 것은 이 월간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뭐 월지를 말한다. 여기의 위치를 말하는 것이죠. 이 월지 개념은 계절의 개념이기 때문에 한열과 왕세의 개념을 동시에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를 봤을 때 겨울이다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춥다, 한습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죠? 만물이 얼게 되죠. 영하 20도, 30도, 40도 내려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한습하면 항상 한습이다라는 말이 나왔을 때 반드시 조후라고 하는 단어도 같이 나와야겠죠. 왜냐하면 한습한 것은 뭐야? 따뜻하게 해줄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 자월은 그래서 조후의 필요성이 굉장히 절실하죠. 해월도 마찬가지고 자월도 마찬가지고 축월도 마찬가지입니다. 해자 축월은 조후해야 된다. 또 사오미월도 조후해야 된다. 조후라는 말이 똑같이 들어가네요, 선생님. 그렇죠, 그렇죠. 조후라고 하는 말은 뭐냐면 기후를 맞춘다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죠? 따지고 보면 차가운 것은 따뜻하게 해주는 것이고요. 뜨거운 것은 시원하게 해준다라고 하는 것이 좋으니까 사오미월 여름 같은 데는 뜨거우니까 에어컨이 필요한 것이고, 해자 축월 겨울에는 추우니까 난로가 필요하다. 그래서 여름에는 에어컨으로 조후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해자 축월에는 난로로서 조후하는 겁니다. 그럼 뭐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죠. 용어가 어려울 뿐이지 개념이 어렵지는 않습니다. 그죠? 그래서 조후의 필요성, 조후는 화로서 하는 것이고요. 화가 있어야지만 조후를 할 수 있는 것이고, 또 화 중에서도 병화 내지는 정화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조후하는 경우에는 가장 좋은 화는 병화라고 하는 것이 있어야지 정화 가지고는 좀 공력이 떨어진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자월이라고 하는 것은 또 겨울이지만 어떤 계절? 수가 왕한 수왕절, 수가 가장 왕합니다. 그래서 양간인 임수가 자월에 태어났을 때 임수가 해월에 태어나도 왕하고요. 임수가 자월에 태어나도 왕한데 어느 때가 더 왕하냐? 당연히 자월일 때가 가장 왕합니다. 이거는 왕한 정도를 너무 지나쳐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통제선을 넘어가게 되면 이거는 뭐예요? 극단적인 것이 되죠. 그래서 임수가 자를 보게 되면 이걸 양인이라고 표현하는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그냥 겁재가 아니라 이걸 양인이라고 해요. 그래서 격도 저걸 겁재격이 아니라 양인격이라고 표현하는 것이 거기에 있습니다. 양인이라고 하는 것은 저 양양자의 칼날인자를 쓰기도 하고 변양자의 칼날인자를 쓰기도 하는데, 사주가 임수가 자월에 태어나도 양인격, 갑목이 묘월, 병화무토가 5월, 그 다음에 경금이 6월에 태어나도 다 양인격이 되는데, 양인격인 사람들이 성격들이 대체적으로 극단적인 사람들이 많아요. 왜냐하면 성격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스스로 부러진다 그래요. 왜 애기들 같은 경우 적당한 애기들은 엄마들이 통제하고 꾸지람하면 말 잘 듣고 그러는 애기들이 있는데, 어떤 애기들은 자기가 자기 성질을 못 이기는, 막 울다 지쳐 자기가 기절하는 애들도 있어요. 그건 뭐냐면 약해서가 아니라 오히려 너무 강한 것이 부러지는 거예요. 그런 애들. 그래서 그런 애들은 자꾸 혼내키거나 자꾸 자존심을 건드리게 되면 뒤로 발랑 자빠져가지고 아주 막 울고불고 난리가 아니다. 왜 마트 같은 데 갔는데 어떤 애들은 엄마 말 잘 듣는 애들이 있는가 하면 어떤 애들은 자기가 자기 장난감 사달라고 했는데 엄마가 안 사주면 거기서 막 뒹굴고 나뒹굴고 그런 애들 있죠. 그런 애들이 신왕한 사주들이면서 어떻게 보면 양인격인 애들이 그런 성향들을 가지고 있을 수가 있어요. 왜냐면 일간이 왕하면 뭐 자기 주관이 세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이거 생각할 게 아니라 일단 내 주관, 내가 생각하는 것을 이렇게 뭐 관철하려고 하는 것이 뭐야 좀 강한 거죠. 근데 양인격은 그것이 너무 지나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임수일간이 자월에 태어나게 되면 너무도 강하기 때문에 이 강한 양인을 갖다가 중화시켜 준 것이 필요하죠. 아까 말했죠. 왕세를 중화시키고 그 다음에 한열을 중화시킨다라고 하는 개념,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임수를 중화시킨 거는 뭘로 한다? 반드시 무토로서 이렇게 중화를 하는 것이 필요하다. 기토는 왕한 무토를 왕한 임수를 제방할 힘이 부족하죠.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자월이라고 하는 때는 수는 왕하지만 토는 자월의 태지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무토 자체는 약하죠. 제가 아까 여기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임수일간이 왕해서 무토를 쓸 때는 뭐냐면 임수가 왕할 때 무토는 수기가 많고 한습하기 때문에 병화를 같이 쓴다라 했죠. 마찬가지로 자월 겨울에 임수가 왕하게 되면 임수라고 하는 수도 왕하지만 매우 한습해지죠. 반대로 무토 같은 것은 너무 약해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반드시 병화 같은 것이 있어서, 병화가 있어서 자월의 한기를 따뜻하게 해주면서 무토를 갖다가 생조해 주어야지만 토가 힘을 얻어서 임수를 제방할 수 있다. 원래 상극의 원칙에 따라서 토극수, 토가 수를 극하지만은 반대로 수왕이면 오히려 토풍, 토가 무너진다라고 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죠? 토가 원래 토목공사를 통해서 물을 가둬둘 수 있는데 물이 너무 세게 되면 토로서 물을 가두지 못하고 오히려 수가 토를 갖다 무너뜨려 버리죠. 그게 예를 들어서 댐 같은 것도 댐이 방수 막을 수 있는 물의 양을 넘어가게 되면 댐이 무너지는 거고 똑같습니다. 자, 자월의 임수가 그만큼 왕하기 때문에 약한 무토 하나 가지고는 힘들고 옆에서 병화라고 하는 것이 조후도해지면서 무토를 생조해 주는 것이 필요한 그런 사주 국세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월의 임수는 무토 병화를 아울러서 쓰는 것이 필요하고요. 만약에 무토가 없는 경우에는 부득이하게 화는 반드시 있어줘야 되겠죠. 만약에 무토가 없는 경우에는 갑목 같은 것으로서 수의 기운을 설해서 수생목해서 다시 화를 생해주게 되면 이 경우에는 뭐 식신생재 내지는 상관생재로도 쓸 수는 있겠지만, 임수라고 하는 것은 목적은 무토로서 가두어야지만 임수의 본래 목적을 달성할 수 있다. 그래서 무토를 쓰는 것이 최선책이다라고 하면 이렇게 무토가 없어서 갑목병화를 쓴 것은 차선책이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설명드리고요. 오늘의 명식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명식 임수일간이 자월에 태어난 사주 명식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격국이라고 하는 것을 놓고 봤을 때 양수가 월지에서 자수라고 하는 겁재가 아니라 양인을 받기 때문에 이거는 양인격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양인격이 됐든 건록격이 됐든 양인격, 건록격은 신왕사주가 된다. 자, 왕한 자는 관성으로서 억제를 하든지 일방안, 두 번째로는 식상으로서 왕한 기운을 설해야 되는 것이 두 번째 방안입니다. 일간이 왕한 때 다시 인성운을 본다거나 일간이 왕한 때 다시 비견겁재를 보는 것은 좋을까요, 나쁠까요? 배가 부른데 다시 밥을 먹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배가 부르면 나가서 운동을 하거나 배설을 해야 되는 것이죠. 그죠? 빵빵하면은 뭐예요? 그 빵빵한 것을 이렇게 바깥으로 좀 약간 설기시켜 주는 것이 좋아요. 풍선도 너무 과하게 불게 되면 터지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그죠? 그런 것들이 필요한데, 왕한 사주는 처음 이제 왕자는 왕자의 억이라고 하는 것이 있고요. 왕자의 억이라고 하는 것은 왕자는 통제한다. 뭘로? 관살로서. 이런 방법이 있는가 하면 왕자의 설이라고 하는 것도 있어요. 왕한 자는 설기한다. 그래서 대체적으로 양간 같은 경우 갑목, 병화, 무토, 경금, 임수의 양간의 경우에는 대체적으로 왕자의 억이라고 해서 관살로서 통제하는 것을 좋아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왕자의 설, 음간 같은 경우 을목, 정화, 기토, 그 다음에 정화, 그 다음에 계수 같은 이러한 음간은 왕자의 설, 왕한, 음간은 왕이지만 그냥 설하는 쪽으로 가는 것이 오히려 더 좋은 경우가 많이 있다. 이건 일반론적으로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요. 100%는 아니다. 음간 같은 경우에도 경우에 따라서 예외적인 경우가 되겠지만 경우에 따라서 관살을 쓰는 경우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만은 그냥 큰 틀로 놓고 봤을 때 양간은 관살을 쓰고 음간은 식상 내지는 재성을 쓴다. 이렇게 이제 이렇게 염두에 두시는 것이 좋겠죠. 그래서 임수가 자월에 태어났기 때문에 왕하니까 왕자의 억에 따라서 내지는 억부용신법에 따라서 관살로서 통제하는 것이 좋은데, 무토로서 통제하는 것이 가능하지만 기토는 통제가 되지 않고요. 또 무토로서 임수를 통제할 때, 그다음 제방을 할 때 수가 왕하고 한습하기 때문에 반드시 병화를 아울러서 써야 된다라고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근데 오늘 명식 같은 경우에는 연지에 자수가 다시 있죠. 양인이 두 개가 있는 겁니다. 양인이 이걸 갖다가 중첩됐다 그래. 양인이 중첩됐다. 양인 하나만 가지고도 사주가 강하다라고 표현하는데 양인이 하나 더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사주가 더 극단적인 성향을 띠게 될 것이고요. 이렇게 되면 일간이 너무 왕해서 문제인 것인데 경금마저 이렇게 있게 되면 이 금은 다시 왕한 수, 배부른데 다시 밥 먹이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이렇게 되면 매우 좋지 않겠죠. 반드시 무토로서 제방을 하고 병화로서 조후하는 글자를 보는 것이 필요한데, 자, 월간의 무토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무토로서 임수를 제방해야 되는데 이 경우 경금이 있으면 좋을까요, 나쁠까요? 당연히 이거는 좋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무토가 용신일 때는 용신은 강해져야 좋은 것이지 용신이 약해지면 안 되겠죠. 무토를 써야 되는데 금이 있게 되면 이 금은 무토 용신의 기운을 뺏어서 다시 수를 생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 경금 같은 경우는 재해주거나 아니면 을목 같은 것이 있어서 묶어버리면은 작용을 못하기 때문에 무토의 기운을 뺏어가지 못합니다. 그나마 경금이 지지에 뿌리가 없는 건 그나마 좀 다행인 것으로 볼 수가 있겠고요. 무토는 얻었지만 무토가 지지로 뭐가 없습니까? 뿌리도 없고요. 아직 화를 보지 못했습니다. 당연히 화토를 조금 더 보는 것이 사주의 중화를 이룰 수 있다라고 하는 거다. 지금 화토를 더 봐야 된다는 것은 토는 왕세를 중화시키는 거고요. 그 다음에 화를 본다라고 하는 것은 조후의 개념과 용신을 도와주는 개념으로 제가 말씀을 드린 거죠. 자, 일지를 보게 되면 인목이 있습니다. 선생님, 토가 용신인데 인목을 보게 되니까 인목은 나무니까 토를 극하니까 좋지 않겠습니다라고. 물론 그렇게 당연히 뭐 토가 용신일 때 금을 보는 것도 안 좋지만 또 토를 극하는 목을 보는 것도 안 좋은데 지지에 있는 것은 그렇게 나쁘게 보진 않습니다. 만약에 이것이 갑목이 천간에 이렇게 투출되었다라고 하면, 이렇게 됐다라고 하면 이 갑목이 얘를 파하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무지 좋지 않지만은 갑목이 투출되지 않고 지지에만 있는 것은 크게 나쁘다고 보시지 않고요. 오히려 인중에 있는 뭐가 있습니까? 병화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인중의 병화가 인출이 된다라고 하면 오히려 화가 왕해지게 되면 금을 제하고 토를 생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인중병화를 생각한다라고 하면 임인일주 인목을 보는 것은 나쁘지 않다. 단 갑목이 다시 시간에서 투출하는 것은 그거는 좋지 못한 경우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생시에서 다시 어떤 것을 보는 것이 좋을지, 당연히 금을 본다거나 수를 보는 것은 온당치 않을 것이고요. 인중병화가 핵심이기 때문에 신시가 된다라고 하면 인신상 중되게 되면 이것도 마땅치 않은 생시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 이거는 생시를 한번 살펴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생시를 보는데 아까 금방 말했던 무신시랑 볼게요. 이건 신시죠, 신시. 자, 무토를 다시 보는 것은 나쁘지 않겠죠. 왜냐하면 수가 너무 왕하기 때문에 무토 하나 가지고 제방이 안 된다고 하면 무토를 하나 더 뗄 수도 있겠죠. 하지만 이 무토 두 개가 있다 하더라도 뿌리가 없습니다. 반드시 인중병화가 살아나야 되는데 이거 인신상충하게 되면은 인중병화가 여지없이 깨지게 되니 무토 두 개가 낙동강 오리알 되겠죠. 무신시, 기유시, 이건 별로 좋은 생시는 아니고요. 그 다음에 경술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거는 경금이 비록 투출되어 있다 하더라도 생시, 시지가 술토이기 때문에 이 술토에 무토와 뿌리를 둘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인중병화로서 조우하면 된다. 물론 이제 병화가 천간에 투출했다라고 하면 더 좋은 생시가 될 수 있을 것인데 그렇지 못한 것이 좀 아쉽고요. 당연히 경금이 투출된 것은 좋을까요, 나쁠까요? 당연히 좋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토의 기운을 설해서 수를 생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 경금 두 개 있는 것은 이 사주에서 놓고 보면 오히려 용신의 기운을 뺏어가는 역할을 해서 좋지 못한 것이고요. 괜찮은 생시, 병오시 같은 거는 이건 원한적인 생시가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거는 병오시가 되면 인오회국하죠. 그래서 화가 살아나죠. 이거는 원래 인오술 삼합을 말하고 이거는 화국을 짓는다라고 하게 되는데 오술합하고 병화가 투출됐죠. 그 다음에 무토도 투출되어 있기 때문에 이 무토는 뭐예요? 오의 뿌리를 둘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병화의 생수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경금이 있다 손치더라도 뭐 뿌리가 없는 경금이기 때문에 그냥 약간은 좀 무시해도 뭐 될 수 있을 정도. 이렇게 되면 사주의 배합이 이거는 제가 봤을 땐 괜찮은 사주 배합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을사시도 제가 봤을 땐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을사시. 선생님, 무토용신이니까 을목 투출하면 안 좋잖아요. 예, 물론 좋진 않지만은 무토를 을목이 완전히 파헤쳐서 완전히 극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중요한 것은 사화를 보게 되면 사중병화에 로서 좋아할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사는 무토가 여기 또 통근할 수 있기 때문에 병오시만큼은 아니라 하더라도 요 을사시도 제가 봤을 땐 나쁜 생시는 아니고요. 오히려 갑진시 이렇게 되게 되면 갑목이 무토 진에 뿌리를 둘 수 있을 것 같지만 갑목이 인에 뿌리를 두고 진에도 뿌리를 두죠. 그러면 이 갑목은 여지없이 무토 용신을 갖다가 파극한다라고 하는 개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갑진시는 선택하지 않는 것이 필요하겠고요. 뭐 임인시도 임수가 투출하는 것은 좋지 않지만 인중병화, 인중병화 이렇게 두 개를 쓸 수 있다라고 하는 장점은 있지만 제가 봤을 때 뭐 을사시나 병오시 정도에는 미치지 못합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거는 병오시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볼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개인적으로 한번 열심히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나머지 생시들도 여러분들이 한번 이러면 어떻게 될 것인가 라고 한번 개별적으로 한번 추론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성탄절이고요.
오늘 태어나는 애기들은 한 요 시간쯤 이렇게 태어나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설명드리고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